어, 그 백팔 페이지 한번 해볼까요, 이거? 어, 그 All parents, 모든 부모들은 want, want 동사 오형식 동사입니다. 원합니다. Their children, 목적어, 그들의 자녀들이 to feel, 보어죠. 느끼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Safe and happy. 행복하고 안전하게 느끼길 원한대요. 모든 부모들은 다 똑같겠죠? And of course, 그리고 물론 to lead에다가 보어 씨 이 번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Successful lives, 성공적인 삶을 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음. 그러니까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a misguided attempt, 잘못된 시도로, 무슨 시도? To create, 만들어 주려는, 뭐를? Perfect environment, 완벽한 환경을. 누구에게? For their children, 그들 자녀들에게. However, 아, 여기서 however가 지금 중간에 나왔는데 사실은 해석을 할 때는 however를 제일 먼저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문장을 해석할 때는 그러나 완벽한 환경을 자녀들에게 만들어주려는 잘못된 시도로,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죠. Some parents, 일부 부모들은요, are going to 가게 됩니다. 어디까지? Extremes, 바로 극단적인 곳까지 가게 됩니다. 극단적인 곳까지. They, 그 극단적인 것들은 are called. 아, 여기서 they가 말해주는 건 parents, some parents를 말하는 거예요. 그 일부 부모님들은 are called, 불립니다. 뭐라고 불리냐면 overprotective parents. 지나치게 과잉, 보호해주는 부모님들로 불립니다. 애들을 뭐 해주는 거야? 완전히 다, 다 해주는 거야, 부모님.
네.
어. And they, 그리고 그들은 constantly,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managing, 관리해줍니다. Every tiny detail of their kids' lives, 모든 사소한 세부 사항들까지도. Their kids, 자녀들의 lives, 삶의 모든 작은 부분들도 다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왜? In order to shield. Shield하기 위해서. Shield는 방패죠. 즉 동사로 쓰면 무슨 뜻이 된다? A번 인도, B 보호. 그러면 B가 되겠죠.
B요.
보호해주기 위해서. Them, 자녀들을 from the realities of the world. 바로 세상이라는 이 현실에서부터 자녀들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모든 자녀들의 삶에 하나하나 세부적인 것들까지 다 관리를 해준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하나부터 발끝까지 다 해주는 거지. 아예 모든 걸. They do this. 그 부모님들은 이걸 합니다. Do this가 말해주는 건 앞에 있는 shield them이 되는 거죠. 왜 하냐면 그 이유가 뭐냐면 because they, 그들이 mistakenly believe, 잘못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 뭐라고 생각하냐면 that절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Developing self-esteem, 자존감을 길러주는 것이. 자, 지금 아까 전에 A번에서는 뭐가 나왔냐면은 A번에서는 모든 걸 다 해주는 건 나왔죠. 모든 것을 managing, 다 어, 처리해주는 거. B번은 자존감 길러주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A번이랑 B번이랑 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다른 거예요.
다른 거죠. C번만 보면은 답이 나오겠죠. 자존감 길러주는 게 is possible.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Only if 세모치고 only if는 오직 주어가 동사인 경우에 라고 해석합니다. 오직 주어가 동사인 경우에. 오직 their children, 자녀들이 never experience, 절대 경험하지 않은 경우에 even the smallest failures or difficulties, 가장 작은 실패나 가장 사소한 어려움들을 경험하지 않은 경우에만 자존감 발달이 가능하다고 잘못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애가 실패를 경험하면 자존감 떨어질까봐, 실패를 경험해서 자존감이 떨어질까봐 모든 거를 다 해준다는 거죠. 근데 그 부모님들은 제대로 믿는, 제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잘못.
잘못 생각해요. 자존감이라는 건 실패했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실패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생긴 거죠. 오히려 이렇게 부모님들이 모든 사소한 것들까지 다 해주게 되면 자녀들이 실패했을 때 엄청난 자존감의 폭락을 경험하겠죠.
네.
따라서 부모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다. 다음 단락으로 가서 however부터 해석합니다. 그러나 feeding kids unjustified praise. Feeding의 주어 표시하고요. 주는 것, kids, 자녀들에게 unjustified, 정당하지 않은 칭찬을 주는 것. 정당하지 않은 칭찬이라는 것은 결국 지나친 칭찬이겠죠.
네.
A, B, C 중에 어, 다른 것은 몇 번이다?
A.
어잉? 부모가 모든 걸 다 처리하는 거잖아.
네. 네.
애는 해, 안 해?
아니요.
안 하지. 지나친 칭찬하는 거는 애한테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근데 B번의 자존감을 길러주는 거는 애한테 좋은 거잖아.
아, 좋네요.
자존감 길러주는 거는.
네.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네, 이렇게 지나치게 칭찬해 주는 것은 cause 유발합니다. them 목적어 자녀들에게 to develop 만들기를. 어, 뭐를? Insecure identities. 바로 불확실한 정체성을 만들도록 합니다. 즉, 땡땡, 즉, these kids, 이 아이들은요, rarely feel satisfied. 전혀 만족을 느끼지 못합니다.
아니,
Even with, 심지어 어떤 경우에도 their real accomplishment, 그들의 진짜 성취에도 만족을 느끼지 못한다. 왜냐? 부모가 그냥 모든 걸 다 칭찬해 주니까. 그러니까 진짜로 자기가 성취했을 때 성취감도 느끼지 못한다는 얘기죠. 못했을 때 못했다고 욕을 과감하게 하고, 제대로 안 할 땐 제대로 안 한다고 욕하고, 그냥 진짜 잘했을 때만 칭찬해줘야 되는데 그냥 지나치게 칭찬을 해보니까 애들이 진짜 제대로 된 성취도 만족을 못한다는 얘기지. 이건 결국 누구의 잘못이다?
엄마.
아, 부모의 잘못이다.
엄마.
어. <clears throat> 정당 지적을 해야 한다. Scientific studies, 과학적 연구는 have also shown, 또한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면 that절을 보여준대요. Pumping up a child's ego. 우리 pump up이라는 동사가 지나치게 올려주는 거잖아. A child's ego. A child's ego. 아이의 ego가 자아죠.
네.
자녀의 자아를 지나치게 pumping up, 올려주는 것. 그러니까 이 D번도 결국 자녀의 자아를, 자녀의 자아를 지나치게 올려주는 거잖아.
네.
그럼 이건 자아, 자녀한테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아요.
안 좋은 거죠. 이런 거는 다 안 좋은 겁니다. 이런 것들은. 음. 뭐 함으로써? By giving compliments. 칭찬을 해줌으로써. Undeserved는 우리 A번에 부당한, B번에 가식. 누가 들어간다? Undeserved. 당연히 undeserved 하면은
B.
음, 부당한 일이겠죠. 그렇지. 부당한 칭찬을 주는 것. 그러니까 이제 말도 안 되는 칭찬을 주는 거잖아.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데도 말도 안 되는 칭찬을 주는 것은 does harm에다가 동사 해를 끼칩니다.
네.
Long-term harm이니까 어떤 해? 바로 장기적인 해를 끼친다는 얘기죠.
뭐 함으로써? By leaving, 남겨둠으로써 them, 그 자녀들을 with a lack of self-awareness, 뭐가 없는 상태로? with a lack은 없는 상태예요. 왜냐면 lack이 부족 이거 없는 거니까. self-awareness, 바로 자의식 없는 상태로 내버려둠으로써 말입니다. 너무 칭찬 자주 해도 좋다, 안 좋다?
안 좋,
음, 안 좋다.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한 거. Kids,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이냐면 with these overprotective parents, with부터 parents까지 가로묶고 어. 이렇게 지나치게 과잉 보호해주는 부모님들과 함께 있는 아이들은 어, robbed, rob 동사가 강탈하다잖아요. 그러면 are robbed 수동태니까 강탈받는다, 제거된다 라는 뜻이겠죠?
네, 네,
뭐가? The opportunity, 기회가 기회가 없어진다는 얘기 아니야.
기회가, 네,
무슨 기회가? To learn, 배울 기회.
배울,
How to cope with life's difficulties. How to difficulties까지 가로묶고 how to cope with, 대처하는 방법이죠.
네,
삶의 difficulties, 어려움들을 대처할 방법을 배울 기회가 없어진다. 왜냐? 부모 다 해줬으니까. 그죠?
네,
While still under, 자, 어디 있는 동안에 under the protection, 보호 아래에 있고 guidance, 지도 아래에 있는 동안 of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에. 그러니까 애들이 어떻게 되냐, 완전히 mama boy 되는 거지. 엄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엄마, 이거 좀 해줘. 그렇게 된다는 거죠. 애들이 지, 지가 인생에 생기는 어려움들을 스스로 처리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있다, 없다?
다,
없다는 얘기예요. 부모 다 해주니까. Current research shows, 현재 연구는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면 the mistakes, 주어 실수가 that children make 가로묶고 자녀가 한 실수가 help 동사 도와준다. them 목적어 그들이 develop 무엇이 발전하도록 뭐로? Into competent adults. competent라는 형용사는 유능한이라는 뜻이죠.
네,
자녀가 한 실수가 오히려 유능한 성인이 되도록 발전시키도록 도움을 준다. But 그러나 only if 세모 오직 주어가 동사한 경우에 오직 그들이 자녀들이 are allowed to make 실수를 만든 경우에 and correct those mistakes 그리고 실수를 correct 뭐한 경우에 바로 정정하도록 허용된 경우에만 그렇습니다. In the first place 애초에 말입니다. 그러니까 애가 실수를 했어. 실수를 많이 했단 말이야. 근데 그 실수를 엄마가 해결해 줬어. 그러면 이때는 유능한 성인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는 얘기죠.
When parents, 부모들이 prematurely rush in. 자, 우리 prematurely라는 거는 A번 열정적으로, B번에 조급하게인데, 자, 이거는 이제 조급하게라는 B번에 답 체크를 해줘야겠죠. 부모들이 성급하게 조급하게 rush in 뭐 할 때? 서두를 때. 어. 아, 넌 없어? 아, 너는 페이지가 다음 페이지야?
네.
어. prematurely는 B번에 성급하게 조급하게죠.
네.
음. 아, 부모들이 성급하게 서두를 때 뭐 하려고? Rescuing their children, 그들의 자녀들을 구하려고. 그때 그들은 이 지금 시간이 별로 없는데 길기 때문에 좀 빨리 하는 거예요.
네.
어, 내가 원래는 장문 독해를 안 하는데 어, 요건 그냥 한번 어, 시간 좀 남을 것 같아서 했는데 어, 조금 이렇게 속도를 내서 했습니다. 어, they send a message. 그들은 음, 메시지를 보냅니다. To them, 그들에게 무슨 메시지를 보내냐면 바로 that절의 메시지를 보낸다는 거예요. They are not capable of taking care of themselves. 이 that은 메시지와 동격절 접속사 that이 됩니다. 그들이, 이때 they는 자녀들이겠죠?
네.
자녀들이 are not capable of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할 수 없다. Taking care of 돌보는 것을. 누구를? Themselves. 자기 자신을. 야, 너는 네가 스스로 너 자신을 다룰 수 없어 라는 메시지를 준다는 거야. 왜냐? 부모가 지가 다 해주니까. And over time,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또 children, 그 아이들은 그 아이들은 점점 점점 inevitably start, 꼭 반드시 start, 시작하게 됩니다. To believe, 믿기를. 뭐를? That message. 그 메시지. 그 메시지가 뭐였어요? 넌 너 스스로 할 수 없어 라는 메시지를 믿기 시작한다는 거죠.
없어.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애들이 다 혼자 못한다 생각하니까 다 누구한테 의존하는 거야?
엄마.
부모한테. Guidance and protection. 지도와 보호는 is necessary. 필요해요. 언제? When raising children. 자녀를 기를 때. But 그러나 그 but 문장이 작가의 주장이겠죠.
네.
It's important. 이 동그라미 가주어, to remember to 동그라미 진주어고 이 문장이 작가의 주제문이 되는 것입니다. 중요하다, 중요하다. To remember. 뭐 하는 게? 기억하는 게. Freedom and chance. 자유와 chance, 기회가 뭐 할 자유, 뭐 할 기회. To make mistakes. 실수할 기회, 실수할 자유가 is important as well. 마찬가지로 중요하다는 것도 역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애들 기를 때 보호해준 거 중요하지. 또 지도해준 거 중요하지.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뭐다? 더 중요한 건 실수를 하게도 해주고 또 실수를 지들이 어, 교정하기도 해주고 이러한 자유를 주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얘기죠.
네.
따라서 이 글의 요지로 적절한 것은 몇 번?
맨 마지막 문장에 답이 나왔었죠?
네.
어허. 정답을 찾아볼까요?
쓰고
몇 번?
삼 번.
삼 번. Too much protection. 너무 지나치게 많은 과잉 보호는 애들한테 해롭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아까 풀었죠? Extremes, 극단적인 것에 해당하지 않은 거. 예, B번에 자존감을 developing, 길러주는 건 극단적인 게 아니잖아요. 좋은 거잖아요.
네.
따라서 우리 너무 지나치게 보호해주는 극단적인 사회가 아닌 B번이 예, 답이 되겠습니다. 자, 맨 마지막에 수능 직결 구문으로 가서 rarely를 바꿔줄 수 있는 표현 모두 골라라. Rarely를 바꿔줄 수 있는 표현은 부정부사 hardly, seldom, scarcely, barely로 바꿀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우리 일 번, 삼 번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